상자라는 뜻으로 만든 빈 의자라고 합니다. 오늘 꽃다발을 바치면서 이때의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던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로합니다. 또 용감하게 그때의 실상을 밝혔던 할머님들의 용기를 저희들이 존경하고 성원드립니다. 다시는 이와 같은 비극적인 역사가 반복돼서는 안 됐다는 뜻을 모아서 역시 오늘 꽃다발을 바칩니다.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나라, 인간의 존엄과 인권이 살고 무궁한 번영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각오를 하면서 오늘 꽃다발을 바칩니다. 매년 8월 14일은 일본군 위안부 기림의 날입니다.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, 온 국민 여러분께서 이날을 기억하고 이분들의 아픔과 이분들의 용기를 기억하면서 번영되고 인간의 존엄이 존중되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해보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